오늘의 말씀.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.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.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아멘. 예수님은 자신을 참포도나무라 하셨습니다. 우리는 가지입니다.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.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만이 열매를 맺습니다. 우리는 자꾸 열매에 집착합니다. 더 나은 성과, 더 좋은 삶, 더 큰 영향력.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 안에 거하라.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예수님의 사랑 안에 뿌리 내리는 삶, 말씀에 붙들린 삶이 결국 열매 맺는 삶입니다. 신앙은 성과가 아니라 연결해서 시작됩니다. 나는 오늘 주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? 그분의 사랑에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완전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, 내가 열매에 집착하기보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선택하게 하소서. 말씀 안에 머무르고 사랑 안에 머무르며 오늘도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